사회 위에 옛날 해 가셨던 위에 계신 정치인들이 다 만들어 놓은 구조적 그 피해자들 아닙니까? 대구나 광주나. 본인은 그래 보는 거죠. 정치적에 의해서. 그것이 서로가 표를 얻고 서로가 만들어, 만들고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사는 감정을 만들어가고 정치적으로 이념을 나눠놓은 거예요. 나눠놓은 속에서 또 붙였다가 갈랐다가 붙였다 갈랐다. 선거 때문에 되면 나타나는 이런 형태에 반복하고 있는 중에 우리 행정이나 우리가 계속 그 속에서 놀아나고 있다는 그런 것은 우리가 빨리 좀 탈피하고 또 새로운 방법으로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함께 교류할 수 있는 이런 개념적 접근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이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이걸 하는 게 나쁘다는 소리도 아니고 접근 방법을 우리 국장님 정도 이제는 다른 개념에서 접근 좀 해줄 필요가 분명히 있다. 이 얘기 말씀 꼭 드립니다.
네.
음. 또 이 예산에 보면 어, 문화예술정책과에 보면은 어, 이유한 미술, 그 친구들 미술관 건립 보조금 반환 있죠.
네.
이거 우리 국고 받았는 거 뭐 설계비 빼고 사억 오천 정도 반환 요번에 한다고 올라왔네요.
네.
그 용역비는 이번에 얼마 들었어요?
어떤 용역비?
이유한 미, 그 친구들 미술관.
용역비가,
응? 취소됐죠. 돈은 썼을 거예요.
용역비라는 거는 그동안 그 예산 집행했는 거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우리 미술관, 어, 미술관 짓는다고 우리가 지금 썼는 게 있잖아요.
이화 미술관 관련?
우리 오십억, 국고부 오십억 받았죠.
아, 썼는 게 그렇습니다. 전체 지금 집행했는 거는 설계비가 십이억 육천만 원이요.
그러면 설계비가 전체 얼마죠? 우리가 지출했는데 준 거에 얼마예요? 십일억?
십이억 육천을 지출을 했습니다.
십이억 육천 지출하고, 그러면 우리 오십억 받아가지고 사십오억 하면은 나머지 돈은 어디서 줬어요?
예. 요게 이제 국비와 시비를 이제 그 국시비 사업입니다. 국시비 사업인데, 예, 총, 어, 집행을 했는 거는, 어, 이십일억 오천만 원인데, 예, 이십일억 오천만 원이요.
응. 이십. 예, 이십일억 오천,
그리고 거기에 예, 부지 매입비가 팔억 구천이고요.
팔억. 이십일억 중에 팔억.
예, 이십일억 오천만 중, 중에 부지 매입비가 팔억 구천이고, 어, 설계비가 십이억 육천이에요.
음. 예. 그 나머지 설계비네. 그러면 십이억 육천이네.
예, 예.
그러면 십이억 육천 중에 국비 오십억 받아가지고 사십오억을 반환하잖아요.
그, 거기에 국비가, 아, 설계비에 오억 오백만 원, 오백만 원이 국비가 투입이 됐습니다.
오, 오백만 원을 국비 투입되고 나머지는 시비가 투입됐네.
예, 시비가 설계비에 칠억 오천칠백만 원.
그러면 이십일억 오천만 원 중에 어, 팔억 얼마는 땅, 땅값이니까 땅을 사서 이 땅이 남았으니까 됐고, 땅은 우리 거 됐고, 그 나머지 십이억 오천만 원은 설계비로 날라갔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십이억 육천만 원. 예. 날라갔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설계비, 설계는 왜 합니까, 그럼?
이거는 뭐, 그, 그때 당시에 아마 그 시점에서 중단을 했죠.
음. 음. 그러면 그 설계비는 누가 책임져요?
그래서 그것은 뭐,
그냥 우리, 우리,
그 설비기 집행했는 데 대한 책임 말이죠.
그러니까 설, 설계비 십이억은 그냥 우리 세금으로 뚱땅하고 넘어가야 되네.
그래서 이게 그,
그러면 이게, 이게 십이억을 그냥 공짜로 써붙는데 십이억을 쓰고도 아무 누구도 문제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거, 그 부분은 제가 지금 뭐 사실은 이렇게 확답을 드리기는 뭐하고 어떻게든 책이, 예.
그러니까 본인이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행정이라는 것이 참 묘한 게 우리는 빵 하나 훔쳐먹어도 안 되는데 이건 뭐 십이억 오천 써도 아무 문제도 없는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감이 뒤돌아오지 않은 피드백이 안 되니까 행정이 꼼꼼하고 정확성이 부족하고 이런 것이 문제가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떻게 그래 돈 십이억 오천이 그냥 날라가 버려도 아무 그것도 없고 실행도 안 되고 이거 되는 것도 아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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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아요? 또
이것은 아마 그 감사라는 게 잘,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여러 차에 이제 감사가 있을 겁니다. 우리 행자부 정부 감사가 있을 것이고 감사원 감사가 있고 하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서 법 절차에 따라서 아마 그 처분이 내, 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런 부분들이 지나온 걸 가지고 우리 국장님이나 담당분들한테 어떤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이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만한 십이억 오천 이상의 학습의 효과를 얻어야 됩니다. 우리 시민회관은 또 어떻게 됐어요?
시민회관은 뭐 그것도 이렇게 뭐 우여곡절을 많이 거쳤습니다.
그래 이렇게 험하고 말 많고 탈 많고 우여곡절이 왜 생겼죠? 이런 것들이 그냥 해야 뭐 뭘 하나 만들고 뭐 하나 하는 거에 목적을 두고 그냥 집행하고 만들어가고 꼼꼼하고 계획된 충분한 뭐 이해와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들이잖아요. 근데 우리 개인들이 그런 결과를 냈다 하면 그 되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하나하나 보더라도 굉장하게 우리가 다시 되돌아봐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물론 우리 여기 지금 오셨는 분들은 새롭게 전부 다 어, 인사이동이 있어가 그렇지만 대구시 일은 여러분들 다 같이 하는 겁니다. 어느 부서 내 일이고 뭐 내, 내 안에 있는 내 옆에 없었는 건 내 거 아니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고, 우리도 마찬가지 예, 공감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동료들이나 좀 똑같은 생각으로 서로가 같이 해가고 똑같은 주인의 의식을 가지고 단돈 작은 돈 하나라도 아낄 줄 알고 올바르게 집행하려고 하는 애정과 열정이 없으면 이거 안 됩니다.
공감합니다. 전적으로 공감합니다.